커피 탐험 일 편 커피 전문가가 전하는 다양한 맛과 향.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커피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리즈에서 우리는 한국의 다양하고 활기찬 커피 문화를 알아볼 겁니다. 전통의 클래식부터 혁신적인 창작품까지 한국 커피의 세계를 소개합니다. 좋아하는 머그잔을 들고 편안히 앉아 멋진 커피 세계로 뛰어드세요. 첫 번째 커피 에스프레소. 커피 자체의 본질인 에스프레소와 함께 커피 모험을 시작합시다. 에스프레소는 풍부하고 향긋한 풍미 프로필로 유명합니다. 곱게 갈아 압축한 커피 찌꺼기를 뜨거운 물로 추출하여 순수한 커피의 장점을 농축한 샷입니다. 강렬하고 대담한 맛이 당신의 감각을 깨울 것입니다. 두 번째 커피 아메리카노. 다음은 인기 메뉴인 아메리카노입니다. 에스프레소 샷에 뜨거운 물을 추가하기만 하면 부드럽고 상쾌한 커피 음료가 만들어집니다. 아메리카노는 원두 본연의 진수를 빛나게 하여 깔끔하고 담백한 맛을 선사합니다. 세 번째 커피 카페 라테. 더 크리미하고 만족스러운 옵션으로 넘어가면 사랑받는 커페이 라테이가 있습니다. 이 유쾌한 음료는 스팀 우유의 벨벳 같은 질감과 에스프레소 한 잔을 결합한 것입니다. 그 결과 부드러움과 풍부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커피 경험을 선사합니다. 네 번째 커피 카푸치노. 이제 커피 애호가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카푸치노의 세계를 탐험해 봅시다. 카푸치노는 에스프레소 데운 우유, 거품을 낸 우유를 동량으로 섞고 계피 가루를 뿌린 것입니다. 에스프레소 크리미한 우유, 가벼운 거품이 겹겹이 쌓여 아름답고 매혹적인 시각적 매력을 선사하며 맛은 대담함과 부드러움의 유쾌한 균형을 이룹니다. 다섯 번째 커피 카페 모카. 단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 거부할 수 없는 카페 모카가 있습니다. 초콜릿 시럽의 풍부함, 에스프레소의 강인함, 우유의 크리미함을 결합한 맛있는 음료입니다. 그 결과 당신의 갈망을 만족시키고 순수한 기쁨의 순간을 제공할 퇴폐적이고 감미로운 블렌드가 탄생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 카페에서 찾을 수 있는 더 많은 커피 메뉴, 유쾌한 케이크, 상큼한 과일 주스에 대해 알아볼 향후 에피소드를 기대해주세요. 그때까지 좋아하는 커피 한 잔을 음미하며 멋진 시간을 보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